이번 분석을 시작하기에 앞서 투자 판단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저희는 단순 참고용 정보나 분석을 제공할 뿐 특정 종목이나 섹터에 대해 매수나 매도를 절대 추천하는 것이 아닙니다. 2025년 11월 19일 주가가 47.88달러를 기록한 기업 아이온큐, 아이온큐라고 하죠.
네, 아이온큐.
이 이름 뒤에는 양자 컴퓨팅이라는 어쩌면 우리 세대의 가장 거대한 기술 혁명이 자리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패러다임 자체를 바꾸는 기술이니까요.
그래서 오늘 저희는 여러분이 보내주신 이 방대한 자료들을 가지고 이 아이온큐라는 기업의 본질을 한번 깊숙이 파고들어 보려고 합니다.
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세요. 과연 아이온큐가 양자 컴퓨팅 시대의 테슬라가 될 수 있을까? 오늘 그 질문에 대한 답을 함께 찾아가 보면 좋겠습니다.
네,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오늘은 단순히 아이온큐가 뭐 하는 회사다 이런 정보 나열을 좀 넘어서요.
네네.
그들의 핵심 기술이 도대체 왜 특별한지, 폭발적인 성장 이면에 있는 그 재무 상태는 우리가 어떻게 해석해야 하는지, 그리고 IBM이나 구글 같은 정말 거대한 기업들과의 전쟁에서 어떤 전략을 쓰고 있는지 이 모든 조각들을 하나하나 엮어서요.
그리고 아, 그게 중요하죠.
하나의 큰 그림을 그려보는 시간이 될 겁니다.
좋습니다. 그냥 흩어져 있는 정보가 아니라 연결된 그림을 보는 거군요.
맞습니다. 자료 속에 있는 숫자나 기술 용어들이 서로 어떻게 연결되는지 그 맥락을 따라오시면 훨씬 더 흥미로우실 거예요.
좋습니다. 그럼 가장 근본적인 질문부터 시작해보죠. 저도 사실 양자 컴퓨팅이라는 말은 정말 많이 들었거든요.
네, 요즘 많이 나오죠?
근데 솔직히 아직도 약간 뜬구름 잡는 얘기처럼 들릴 때가 많아요. 그런데 아이온큐의 기술 방식은 구글이나 IBM과는 완전히 다르다고 들었습니다.
아, 네. 완전히 다른 노선입니다.
이온 트랩, 영어로는 trapped ion 방식이라고 하던데 이게 도대체 뭐고 왜 그렇게 중요한 건가요?
아주 좋은 시작점입니다. 양자 컴퓨터의 심장은 큐비트라고 부르는데요. 이 큐비트를 얼마나 안정적으로 또 정확하게 잘 다루느냐가 핵심 기술의 차이를 만드는 거거든요.
큐비트, 네.
구글이나 IBM 같은 대부분의 기업들이 초전도라는 방식을 쓸 때 아이온큐는 말씀하신 대로 이온 트랩이라는 다른 길을 택했죠.
그게 이름부터 좀 재밌어요. 이온을 덫에 가둔다.
하하, 맞습니다. 말 그대로예요. 원자에서 전자를 하나 떼어낸 이온을요, 눈에 보이지 않는 전자기장이라는 덫, 그러니까 트랩 안에 딱 가둬서 큐비트로 쓰는 겁니다.
그렇게 가두면 뭐가 좋은데요?
가장 큰 장점은요, 이 큐비트 자체가 거의 완벽에 가까운 자연물, 즉 원자 그 자체잖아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외부의 아주 작은 방해, 예를 들어서 뭐 미세한 온도 변화나 진동 같은 노이즈에 굉장히 강합니다.
아, 외부 환경에 영향을 덜 받는군요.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양자 상태를 훨씬 더 오랫동안 아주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가 있죠. 이걸 저희 전문 용어로는 결맞음 시간이 길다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아, 들어봤어요. 결맞음 시간.
쉽게 풀어서 말씀드리면 컴퓨터가 계산하는 동안 오류가 날 확률이 현저히 낮고 그래서 더 복잡하고 긴 계산을 아주 정확하게 해낼 수 있다는 뜻입니다.
잠깐만요. 제가 자료를 보면서 정말 놀랐던 부분이 있는데요.
네.
이게 상온에서 구동이 가능하다고요? 이거 진짠가요? 경쟁사들은 거의 영하 273도에 가까운 무슨 거대한 냉장고 같은 장비가 필수적이라고 들었는데.
맞습니다.
이게 사실이라면 정말 공상과학 같은 이야기 아닌가요? 이게 얼마나 큰 차이를 만드는 겁니까?
바로 그 지점이 어쩌면 게임의 판도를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잠재력입니다.
아,
거대한 냉각 장치가 필요 없다는 건 단순히 뭐 비용이나 공간을 절약한다 이런 차원을 넘어서는 거거든요.
그럼 어떤 일기가 있죠?
양자 컴퓨터의 소형화 그리고 기존 데이터 센터와의 통합 가능성을 활짝 열어주는 겁니다.
와.
하지만 뭐 모든 기술에는 명암이 있듯이 이 이온 트랩 방식에도 분명한 단점이 있었습니다.
아, 역시 완벽한 건 없는군요.
그렇죠. 바로 속도와 확장성 문제였죠.
아, 그렇죠. 아무리 안정적이라도 느리면 안 되니까요. 자동차로 치면 안전성은 최고인데 최고 속도가 좀 낮은 느낌이랄까요?
<laughs> 정확한 비유십니다.
그리고 확산성 문제는 뭔가요?
이온 트랩 방식은 큐비트의 연산 속도가 초전도 방식보다는 좀 느리고요. 또 그 덫 안에 이온을 하나하나 추가하고 그걸 또 정밀하게 제어하는 게 기술적으로 너무 까다로웠어요.
아, 큐비트 개수를 늘리기가 어려웠군요.
네, 그래서 큐비트 개수를 늘리는데 한계가 있었습니다. 이게 이온 트랩 방식의 아주 오랜 아킬레스건이었죠.
그 아킬레스건을 아이온큐는 그럼 어떻게 해결하고 있나요? 여기서부터가 진짜 아이온큐의 이야기가 시작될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바로 광자 상호 연결, 영어로는 photonic interconnect라는 기술로 돌파구를 찾고 있습니다.
광자 상호 연결, 말이 좀 어렵네요.
이걸 레고 블록에 비유해서 설명하면 아주 쉬운데요.
아, 네, 좋습니다.
작은 레고 블록을 하나씩 막 쌓아서 거대한 성을 만드는 게 너무 힘드니까 아예 중간 크기의 성을 여러 개 만드는 거예요.
네. 여러 개를요?
네. 그리고 그 성들을 빛, 즉 광학 기술로 연결해서 마치 하나의 거대한 제국처럼 작동하게 만드는 겁니다.
와, 그거 정말 기발한 발상이네요.
그렇죠. 각 칩은 독립적으로 작동하면서도 빛으로 연결돼서 마치 하나의 거대한 양자 컴퓨터처럼 움직이는 거죠. 이걸로 확장성 문제를 정면으로 돌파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큐비트 개수만 늘리는 그런 무식한 경쟁에서 벗어나서 시스템 전체의 효율을 생각한 거군요.
정확합니다.
그러고 보니까 자료에 나온 AQ라는 개념도 비슷한 맥락인 것 같아요. 우리한테 큐비트 몇 개 있어 이렇게 개수 자랑하는 게 아니라 진짜 실력을 보여주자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아이온큐는 알고리즘 큐비트, 줄여서 AQ라는 자체 성능 지표를 만들었습니다.
AQ.
네, 이건 단순히 물리적인 큐비트 개수가 아니라 오류율 같은 그런 질적인 측면까지 모두 고려한 거예요.
아, 질적인 측면까지.
네, 그래서 실제로 의미 있는 계산을 수행할 수 있는 큐비트의 수를 나타냅니다. 자동차 엔진의 마력뿐만 아니라 연비와 안정성까지 종합해서 실제 주행 성능을 보여주는 그런 지표 같은 거죠.
그 성과가 정말 놀랍더라고요. 2025년 목표였던 AQ64를 3개월이나 앞당겨서 달성했다고요.
네, 이게 정말 대단한 성과죠.
근데 이게 어느 정도 대단한 건지 사실 감이 잘 안 오거든요. 자료에 나온 기존 초전도 시스템보다 36경배 넓은 연산 공간이라고 되어 있는데 경이라는 단위는 정말 상상조차 안 되네요.
하하, 그렇죠. 그 숫자가 바로 양자 도약, 퀀텀 리프의 규모를 보여주는 겁니다.
36경배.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정말 결정적인 이정표가 하나 있습니다.
더 중요한 게 있다고요?
네, 바로 세계 최초로 달성한 2큐비트 게이트 정확도 99.99%입니다.
99.99%.
이 숫자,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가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99.9%도 아니고 99.99%요. 그 0.09% 차이가 그렇게 큰가요?
네, 하늘과 땅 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 그렇죠?
왜냐하면 양자 컴퓨터가 진짜 쓸모가 있으려면요, 계산 과정에서 발생하는 수많은 오류를 스스로 보정하는 기능이 필요해요.
아, 스스로요?
네, 그걸 오류 내성, fault tolerance라고 부르는데 이게 필수적이거든요. 그런데 이론적으로 그 기능을 구현하기 위한 최소한의 정확도 마지노선이 바로 99.9%입니다.
아, 그게 기준선이군요.
그렇죠. 그런데 아이온큐는 그 기준을 넘어서 99.99%라는 이건 뭐 사실상 이 산업의 표준을 새로 쓰는 수준에 도달한 겁니다.
와.
이것이야말로 다른 기업들이 쉽게 넘볼 수 없는 강력한 기술적 해자, 그러니까 성을 둘러싼 깊은 연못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알겠습니다. 기술 이야기는 정말 흥미롭네요. 이런 압도적인 기술이 있다면 당연히 돈도 따라와야 할 텐데요.
그렇죠.
그런데 보내주신 재무자료를 보니까 이게 좀 재밌어요. 거의 극과 극을 달리는 숫자들인데 우선 매출 성장세가 이건 뭐 비정상적일 정도로 폭발적이더라고요.
네, 그렇죠. 네, 2025년 3분기 매출이 3,990만 달러, 전년 같은 기간보다 무려 222% 증가했습니다.
222%?
시장의 이장에 그냥 훌쩍 뛰어넘는 수치였죠. 덕분에 회사 스스로도 연간 매출 전망치를 최대 1억 11만 달러까지 올려잡았습니다. 그만큼 기술이 이제 실제 계약과 매출로 이어지고 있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바로 그 옆에 있는 숫자를 보면 머리가 좀 아파집니다.
<laughs> 그렇죠. 손실 부분이죠.
순손실이 11억 달러, 조정 EBITDA 손실도 4,890만 달러. 아니, 돈을 버는 속도보다 쓰는 속도가 훨씬 빠른데요. 이건 어떻게 해석해야 하나요?
바로 그게 초기 딥테크 기업의 숙명과도 같은 모습입니다.
숙명이요?
네, 이걸 계획된 적자라고 하죠. 지금은 돈을 버는 단계가 아니라 미래 시장을 완전히 독점하기 위해서 기술 개발, 세계 최고 수준의 인재 영입, 그리고 핵심 기업 인수에 모든 자원을 쏟아붓는 시기니까요.
아, 미래를 위한 투자인 거군요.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중요한 질문은 왜 적자가 나느냐가 아니라 이 적자를 감당할 체력이 과연 있느냐입니다.
그 체력은 충분해 보이던데요. 자료를 보니까 2025년 9월 기준으로 15억 달러의 현금을 가지고 있었고
네, 15억 달러죠.
심지어 10월에 20억 달러를 추가로 조달하는 데 성공했더군요.
맞습니다.
말 그대로 실탄은 정말 두둑하게 챙겨놓은 셈이네요.
그렇습니다. 시장이 아이온큐의 기술 로드맵을 믿고 그 비전을 실현할 때까지 버틸 수 있는 자금을 기꺼이 대주고 있는 거죠. 이 막대한 현금은 단순히 뭐 적자를 메우는 그런 용도가 아니고요. 경쟁자들과의 격차를 아예 벌려버리기 위한 공격적인 투자, 즉 M&A나 R&D를 위한 무기라고 봐야 합니다.
무기 이야기가 나왔으니 이제 전장으로 한번 가보죠. 아이온큐가 아무리 독보적인 기술과 자금력을 가졌다 해도 이 분야는 정말 거린들이 버티고 있는 전쟁터잖아요.
전쟁터 맞습니다.
혼자서 싸울 수는 없을 텐데요.
맞습니다. 이 경쟁 구도는 마치 서로 다른 무기를 든 장수들이 싸우는 삼국지와 같아요.
삼국지요?
네. 우선 자본력과 연구 인력 면에서 골리앗이라고 할 수 있는 IBM과 구글이 있죠.
그렇죠. 빅테크 기업들.
이들은 아이온큐와는 다른 초전도 방식으로 막대한 자금을 그냥 쏟아부으면서 힘으로 밀어붙이는 전략을 쓰고 있습니다. 아이온큐는 이미 133 큐비트 시스템을 가동하면서 상용화의 속도를 내고 있고요.
힘 대 기술의 대결이네요.
그렇죠. 이건 아이온큐가 택한 정밀함과 효율의 길과는 정반대의 접근법인 거죠.
그런데 아이온큐처럼 같은 이온 트랩이라는 무기를 쓰는 강력한 라이벌도 있더라고요. 퀀티뉴엄이라는 회사.
아, 네. 퀀티뉴엄.
일부 성능 테스트에서는 아이온큐를 앞서기도 했다고 자료에 나와 있는데 이건 정말 신경 쓰이는 상대겠는데요.
네, 퀀티뉴엄은 아이온큐의 가장 강력한 숙명의 라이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숙명의 라이벌.
같은 기술을 쓰기 때문에 누가 더 우월한지 직접적인 비교가 가능하거든요. 이런 강력한 경쟁자의 존재는 아이온큐에게는 분명 위협이지만 동시에 기술 발전을 더욱 채찍질하는 긍정적인 자극이 되기도 합니다.
그렇군요.
이 외에도 뭐 리게티처럼 초전도 방식과 기존 컴퓨터를 융합한 하이브리드 방식의 강점을 가진 플레이어도 있고요.
정말 쟁쟁하네요. 이렇게 쟁쟁한 기업들이 사활을 걸고 싸우는 이유, 결국 이 시장의 잠재력 때문이겠죠.
바로 그겁니다. 양자 컴퓨팅 시장은 2035년이면 95억 5천만 달러, 우리 돈으로 12조 원이 훌쩍 넘는 규모로 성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와, 12조 원.
네, 연평균 성장률이 무려 23%에 달하죠. 하지만 이건 시작에 불과합니다.
시작에 불과하다고요?
네, 신약 개발, 금융 모델링, 인공지능 같은 분야에서 지금의 슈퍼컴퓨터가 수천 년 걸려도 풀지 못하는 문제들이 있거든요.
네.
양자 컴퓨터는 그걸 단 몇 시간, 몇 분 안에 풀어낼 수 있습니다. 이 시장을 먼저 차지하는 기업이 미래 산업의 모든 것을 지배하게 될 겁니다.
와, 그런 거인들과의 전쟁에서 살아남으려면 혼자 힘으로는 절대 안 되겠네요.
절대 안 되죠. 아이온큐는 어떤 전략을 쓰고 있나요? 자료를 보니까 파트너십 목록이 정말 화려하던데요.
아이온큐의 생존 전략은 한마디로 내 편 만들기, 즉 생태계 확장에 있습니다.
생태계 확장.
크게 두 가지 축으로 움직이는데요. 첫째는 파트너십입니다. 우선 아마존의 AWS, 마이크로소프트 애저, 구글 클라우드 같은 모든 주요 클라우드 플랫폼에 다 입점했어요.
아, 메이저 클라우드에는 다 들어갔군요.
네, 전 세계 개발자들이 클릭 몇 번으로 자기들 기술을 아주 쉽게 사용해 볼 수 있게 문턱을 확 낮춘 거죠. 이건 접근성을 확보하는 전략입니다.
기술에 대한 자신감이 없으면 할 수 없는 일이네요. 미국 에너지부 DOE나 유럽 입자물리 연구소 CERN, 그리고 한국의 KIST 같은 정부나 세계적인 연구기관들과의 협력도 눈에 띄던데요.
그건 신뢰도를 확보하는 전략입니다.
신뢰도요.
세계 최고의 과학자들이 우리 기술을 인정하고 함께 연구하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메시지를 시장에 던지는 거죠. 기술력을 객관적으로 증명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니까요. 그렇군요. 그럼 두 번째 축은 뭔가요?
바로 인수합병 M&A입니다. 이건 아이온큐의 야망을 가장 노골적으로 보여주는 행보죠.
야망.
영국의 옥스퍼드 아이오닉스, 미국의 벡터 아토믹 같은 회사들을 인수하면서 단순히 기술만 사온 게 아니라 그 분야 세계 최고의 두뇌들을 통째로 흡수해버렸습니다.
아, 인재까지 같이 데려온 거군요.
그렇죠. 우리에게 없거나 시간이 오래 걸리는 기술은 그냥 돈으로 사서 시간을 버는 전략입니다.
가장 최근 인수는 정말 의외였어요. 광통신 인프라 업체인 스카이룸 글로벌을 인수했는데 양자 컴퓨터 회사가 갑자기 웬 위성통신 회사인가 싶었거든요.
아, 그렇죠. 다들 의아해했죠.
이건 어떻게 봐야 할까요?
이게 바로 아이온큐가 그리는 더 큰 그림입니다.
더 큰 그림이요.
네, 단순히 세상에서 가장 빠른 컴퓨터를 만드는 데서 그치지 않겠다는 선언인 거죠. 미래에는 전 세계의 양자 컴퓨터들을 연결하는 양자 인터넷이 필요할 텐데 그 통신 인프라 시장까지 우리가 선점하겠다는 겁니다.
와,
경쟁자들이 열심히 자동차 엔진 개발에만 몰두하고 있을 때 아이온큐는 미래의 고속도로를 건설할 회사를 미리 사들인 셈입니다.
와, 그건 정말 한 수, 아니 두 수 앞을 내다본 행보네요. 자, 그럼 오늘 나온 이야기들을 한번 정리해 볼 시간입니다.
네.
독보적인 기술, 폭발적인 성장과 또 그 이면의 막대한 적자, 거인들과의 전쟁, 그리고 아주 영리한 생태계 전략까지.
이 모든 걸 종합했을 때 우리는 아이온큐를 어떻게 봐야 할까요?
강점과 약점, 기회와 위협 이렇게 나눠보면 그림이 아주 명확해집니다.
네, SWOT 분석이네요.
그렇죠. 강점은 역시 99.99% 정확도로 대표되는 이온 트랩 기술의 우위, 그리고 #AQ라는 명확한 로드맵, 또 이 모든 걸 밀어붙일 수 있는 수십억 달러의 현금입니다.
반면에 약점은요?
약점은 뭐 상용화 초기 단계에 어쩔 수 없는 지속적인 적자, 그리고 상대적으로 느린 연산 속도, 또 미래에 대한 기대감이 너무 많이 반영된 높은 주가 valuation이겠죠.
그렇군요. 외부 환경을 보면 기회와 위협도 뚜렷하고요.
그렇죠. AI, 신약 개발, 정말 적용 분야가 무한하다는 거대한 기회가 있고요. 또 미국 정부가 국가 안보 차원에서 밀어주는 강력한 지원도 등에 업고 있습니다.
위협은 역시 경쟁이겠죠.
네, IBM, 구글과의 자본력 싸움이라는 가장 큰 위협이 있고 또 하나 중요한 건 아직 그 누구도 양자 우위, 즉 기존 컴퓨터를 압도하는 성능을 명확히 보여주지 못했다는 기술적 불확실성도 여전히 존재합니다.
얼마 전 실적 발표에서 아이온큐 CEO가 이런 말을 했더군요. 지금은 양자 컴퓨팅의 테슬라 순간이다.
아, 네. 인상적인 발언이었죠.
오늘 쭉 이야기를 나눠보니까 그 말이 더 와닿는 것 같습니다. 모두가 비웃던 전기차 기술로 결국 내연기관 시대를 끝낸 테슬라처럼 자신들의 기술에 대한 아주 강한 자신감이 느껴지네요.
저도 동의합니다. 아이온큐는 이온 트랩이라는 독자 노선, 그리고 #AQ64 조기 달성과 99.99% 정확도라는 아주 구체적인 성과로 자신들의 길이 틀리지 않았음을 계속 증명해 나가고 있거든요.
네.
폭발적인 매출 성장과 전략적 M&A는 그 비전이 단순한 꿈이 아니라 현실이 되고 있음을 보여주는 거고요. 물론 초기 테슬라가 그랬던 것처럼 엄청난 현금 소진과 치열한 경쟁, 기술적 난관이라는 명확한 리스크도 함께 안고 있습니다.
인류의 연산 능력을 비약적으로 발전시킬 이 거대한 패러다임 전환의 한가운데서 아이온큐는 분명 가장 흥미로운 플레이어 중 하나인 것 같습니다.
네, 가장 주목해야 할 기업 중 하나죠.
오늘 분석을 들으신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던지고 싶습니다. 만약 10년, 20년 뒤 세상을 바꿀 기술에 지금 투자해야 한다면 당신은 눈앞의 불확실성과 미래의 가능성 중 어느 쪽에 무게를 두시겠습니까?
아주 중요한 질문이네요.
아이온큐는 바로 그 질문에 가장 첨예한 중심에 서 있는 기업입니다.